평생 착한 며느리로 살았는데 왜 나만 범인 취급을 하나요?
그날 오후 남편은 말없이 현관을 빠져나갔습니다. 시어머니는 의미 모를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제 가슴은 서서히 차가워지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통장에서 이억 원이 인출되었다는 사실을 남편이 발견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 이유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저는 혼자 의문의 늪에 빠져갔습니다. 며칠이 지나 저는 남편의 서류 가방을 뒤졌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거기서 발견한 것은 거액의 송금 기록이었습니다. 남편이 시어머니 명의 계좌로 계속해서 돈을 보내고 있었던 흔적입니다. 제 호흡이 가빠졌습니다. 외도인가 싶었습니다. 배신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곳에는 끔찍한 무언가가 숨어 있었습니다. 남편의 수첩에 기록된 불법 부동산 거래 기록, 시어머니의 검은 돈, 그리고 그것을 신고하려던 남편의 의지. 시어머니는 저를 응시했습니다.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입을 열었을 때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저를 찔렀습니다. 넌 우리 돈을 노렸다는 의혹이 담긴 말이 나왔습니다. 제 가슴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육십팔 년을 착하게 살아온 제가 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피로 얼룩진 남편이 비틀거리며 들어섰습니다. 어머니가 날 죽이려 했다는 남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유언장을 바꾸라고 협박했다는 말이 이어졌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남편은 가족의 죄를 드러내기 위해 싸웠던 것입니다. 저는 그를 오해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는 시아버지의 비밀을 감춰왔을 뿐입니다. 가족을 보호하려는 마음에서입니다. 법정에 섰던 그날 남편은 모든 것을 자백했습니다. 불법으로 모은 자산 전부가 몰수되었습니다. 사회에 환원되었습니다. 몇 년이 흘렀습니다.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텅 빈 거실에서 시어머니의 영정을 바라봤습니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돈을 지키려 했던 게 아닙니다. 가족의 온기를 지키려 했던 겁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다음은 시어머니 며느리 갈등 이야기입니다. 구독하고 함께해주세요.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을 눌러주세요. 좋아요, 따봉으로 가족 건강도 함께 응원해주세요.